사람들은 아니 가 무슨 10억이야 하는데요. 하락장을 맞으면서 가격이 다른 곳들은 엄청 많이 떨어졌는데 이런 곳들은 떨어지지 않은 상태로 유지하고 있고 다시 사람들 문의가 좀 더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히려 지금 가격이 눌려 있어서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본다고 하면 너무 많이 오른 아파트보다는 조금 눌려 있는 아파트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서울 거래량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지금 6월달 기준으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었는데요. 7월달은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7월달 집계 중이긴 한데 오늘 기준으로 8,000건 이상이 넘었고요. 아마 집계가 완료가 되면 서울 아파트에 한해서 한 10,000건 정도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
만 건이 어느 정도로 많아진 거예요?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 거의 6,000건 넘는 적이 한 번도 없었고요. 보통 지금 3,000건에서 지금 5,000건 넘었을 때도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나왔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6,000건을 넘어서 9,000건, 10,000건 정도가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수치라고 볼 수 있어요. 게다가 더 중요한 거는 현재 시장이 다주택자가 움직이거나 할 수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부동산 이제 하락론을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거래량이 6,000건 이상이 넘어가게 되려면 다주택자가 움직이지 않을 때는 절대 일어날 수 없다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뭐 무주택자, 1주택자 이 정도 분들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지금 6,000건 이상 나오고 8,000건, 9,000건 나온다고 하는 거는 실수요자들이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과 다른 점을 한번 말씀드려보면은 그러니까 상반기를 넘어오면서 5, 6월 달부터는 매도인 심리가 완전히 바뀌어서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부동산 수수료도 안 주겠다는 매도인이 있을 정도다라고 했는데요. 지금도 그게 계속 좀 이어져 오면서 서울 같은 경우에 매수를 하려고 전화를 하면 깎는다는 얘기 자체를 부동산에서 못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500만 원, 1000만 원 좀 깎아주면 거래할게요 하면 계약이 되곤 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딱 나온 가격에서 그냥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매도인이 이 가격에 살 거면 사고 말면 말아라 이런 분위기여서 매도인 우위 시장은 계속 지속되고 있어요.
어떤 아파트들 위주로 잘 나가고 있나요?
상반기 때 우리가 많이 아는 뭐 잠실이라든지 고덕 이렇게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나갔었고요. 지금 7월, 8월 달 들어서도 준신축 아파트들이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 아직까지 뭐 송파라든지 강동이라든지 이제 성동구라든지 뭐 그런 곳들이 좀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때 영상 이후로 서대문구 쪽도 DMC 파크뷰라든지 그렇게 준신축 단지 위주로는 계속 거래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상반기와 좀 비교를 하자면 상반기와 다른 현상들은 좀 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노원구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도 사람들이 다 쳐다보지 않았고 계속 하락세가 지속되는 지역이었고요. 상반기에도 거래는 조금 되긴 했지만 아주 많이 나오진 않았었는데 이제는 노원구에도 거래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7, 8월 달만 봤을 때는 상위권에 노원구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원구가 거의 뭐 1, 2순위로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노원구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4억대도 있고 5억대, 6억대도 많이 있어서 6억 이하로 찾는 분들이 이제 노원구 쪽도 거래를 많이 생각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이 상승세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을까요?
또 거래량은 이전 6월달, 7월달보다는 사실 하반기에는 좀 꺾일 수 있는 요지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8월달 같은 경우는 한 7월보다 한 6천 건 정도까지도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거래량이 꺾인 이유는 6월달, 7월달에 거래가 되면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단기에 오른 곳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뭐 1억씩 또 오르다 보니까 살려고 했던 사람들이 가격이 또 너무 올라가 버려서 못 사는 경우가 지금 8월달에는 좀 많이 생기고 있고, 보통은 우리가 거래량이 안 나오면 가격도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지금 시장은 사람들이 안 살려고 거래량이 꺾인 게 아니라 못 사서 꺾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좀 복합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서울 아파트 가격은 이전 금액과 유지가 되거나 오히려 또 올리거나 이런 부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떨어져도 가격은 떨어지지 않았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 지금 9월부터 하반기가 남았는데요. 앞으로도 거래량이 6월, 7월만큼 많이 나오기는 또 어려울 수 있어요. 그 요인 중에 하나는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하면서 거래량을 계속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계대출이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요. 사실 현금으로 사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늘면 늘수록 가계대출은 늘 수밖에 없어요. 같이 가는 거거든요. 가계대출이 올라가면 거래량도 늘어요. 지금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 그런 대출도 금리를 좀 올렸습니다. 그 이유는 한도가 많이 나가기도 했고요. 지금 가계대출이 워낙 증가하고 있으니까 그런 대출도 조금 줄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향성으로는 맞춰서 가게 될 거여서 거래량은 저는 상반기보다는 조금 더 줄어들 수 있는 여지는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서울에는 또 하나 이슈가 있어요. 바로 11월부터 강동구에 있는 올림픽파크 포레온 둔촌주공이 만세대가량 입주를 하게 됩니다. 만세대라고 하는 거는 사실 시장에 몇 개월 단위의 전세 가격을 움직일 수 있는 큰 대단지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뭐 강동이라든지 고덕 이런 곳들까지도 뭐 아니면 하남 이런 정도까지도 다 전세 가격에는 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세대가 지금 그래도 또 입주를 하게 되면 입주장과 올해 하반기가 또 맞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강동이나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그 이슈가 남아 있어서 뭐 거래량이라든지 조금 주춤할 수 있는, 또 주변 가격들이 약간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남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다만 우리는 좀 길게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서울에 좀 이미 매수하신 분들은 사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그 전에 샀던 가격보다는 앞으로는 더 많이 오를 여지가 있기 때문에 사신 분들이라고 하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만약에 내가 매수를 하지 못한 분이다 이런 분이라고 하면 올해 하반기에 오히려 기회로 생각하시면서 매수를 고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출 규제가 생긴다고 하는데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요?
9월부터는 또 하나의 이슈가 있죠. 바로 스트레스 DSR 2단계 도입이 시작되는데요. 이게 스트레스 DSR 도입이 어떤 의미냐면 지금 기존에 받을 수 있는 한도가 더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9월부터는 사실 대출 한도가 조금 더 줄어든다 이렇게 다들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지금 수도권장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DSR 도입 외에 수도권 매매하는 경우에는 대출 한도를 더 줄이겠다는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받는 것보다는 대략 뭐 2천에서 한 5천만 원 정도까지 내 한도가 줄어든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 3천만 원 받는 직장인이다 이랬을 때 아, 난 한도가 2, 3천 정도 줄어들겠구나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죠. 그럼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서울 같은 경우 지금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걸 잡기 위해서 대출 규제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강남이나 아니면 우리가 아는 뭐 마용성이라든지 가격대가 높은 곳들은 이미 가격이 15억 이상이에요. 그리고 20억 이상인 곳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이미 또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DSR 자체가 50% 이하로 낮거든요. 그런데도 거래가 되고 있죠. 그 말은 이미 자본력이 많은 사람들은 크게 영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대출 규제를 하면 어떤 사람이 피해를 보냐면 대출을 꼭 같이 받아서 매수를 해야 되는 서민이나 중상층이 사실은 피해를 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사회초년생이라든지 자금이 없으신 분들은 대출을 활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2, 3천만이 줄어들게 되면 내가 또 살 수 있는 아파트 자체가 또 줄어들게 되니까 또 못 사게 되고 주춤하게 될 수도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사실 대책으로 내놨겠지만 결국에는 가격이 좀 낮은 곳들 거래량이 조금 주춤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신축을 선호하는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
요즘에 얼죽아를 빗대어서 얼죽신이라는 말도 쓰거든요. 얼어 죽어도 신축 이런 말로 이제 얼죽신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 있는데 얼죽신이 유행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사실 신축 선호 현상은요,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곳이기 때문에 계속 되어 왔어요. 하지만 얼죽신이라는 말까지 생긴 이유는요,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사실 오래된 구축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입지가 좋은 곳들은 오래된 구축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입지가 좋고 앞으로 신축이 될 아이라고 해서 예전에는 몸테크라는 말이 또 유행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고생을 하면 신축을 받게 되고 자산 상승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몸테크가 유행을 했다고 하면, 지금은 그렇게 몸테크를 했는데 재개발 재건축이 다 진행이 안 되고 있잖아요. 게다가 이제 코로나 시기 이후로 건자재값이라든지 공사비 인상 등이 많이 또 오르면서 현재는 몸테크보다는 신축으로 많이 몰려가고 있는데 앞으로도 좀 당분간은 지속될 것 같아요. 다만 그렇다고 제가 재개발 재건축이 안 좋다기보다 오히려 지금 가격이 눌려 있어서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본다고 하면 사실 너무 많이 오른 아파트보다는 조금 눌려 있는 아파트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8월 8일에 공급 정책이 나왔는데 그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핵심적인 것만 한 몇 가지만 얘기를 해보면은요. 첫 번째로 지금 그린벨트 풀어서 공급을 늘리겠다 얘기를 했는데, 그린벨트 풀면 공급이 언제쯤 될까요? 그러니까 지정하는 데만 지금 몇 달부터 1년 정도 걸리는 데다가 또 여러 절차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거기에 만약에 또 이주를 해야 된다거나, 그린벨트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보호구역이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이제 생물체들도 이주를 시킨다거나 그런 사건들도 많았었잖아요. 기존에. 착공까지 가기에도 몇 년이 걸리고요. 착공하고 분양하고 입주까지는 정말 빨라요. 10년 걸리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린벨트 너무 좋은 방향으로 공급을 하는 것이긴 하지만 빨리 되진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두 번째 공급으로는 재개발 재건축을 더 빨리 신속하게 하겠다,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근데 특별법 제정이라는 얘기를 썼어요. 제정을 한다는 말은 법을 만들어야 돼요. 그럼 또 법을 만들어서 하는 시간도 걸리고요. 또 지금까지 재개발 재건축 빨리 해주겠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를 많이 만들었죠. 만들었는데 지금 실상은 어떤가요? 실제로 입주해가지고 성공적으로 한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빨리 진행되고 있는 것들도 무산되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예전에는 빨리 해준다고 해서 굉장히 희망을 가졌다고 하면 지금은 저거 한다고 해놓고 또 언제 될지 몰라, 이렇게 또 보는 시야도 좀 많죠. 사실 재개발 재건축 지금 빨리 진행하게 해줘도 안 되는 이유는 건설사들이 웬만한 입지가 아니고서는 수주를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괜한 수주를 했다가 만약에 미분양이 난다거나 하면 건설사에는 굉장히 타격이기 때문에 수지타산 계산을 해서 건설사들이 입찰을 안 하는 경우도 많아서 그런 부분들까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공급도 하나 더 얘기한 부분은 아파트가 아니라 비아파트 공급을 늘리겠다 얘기가 나왔어요. 예전에도 1주택자, 무주택자들이 빌라를 사게 되면 혜택을 준다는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런데도 누가 빌라를 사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무주택자일 때 빌라를 하나 더 살 여력이 되나요? 안 되죠. 왜냐면 아파트 하나 사는 것도 아니면 빌라 하나 사는 것도 사실 내 돈 다 못 써서 대출을 받고 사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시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빌라를 하나 더 사라? 사실 그거는 실효성이 없는 얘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정책은 다주택자 취득세를 풀어주고 다주택자한테 공급을 하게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빠져있기 때문에 비아파트 공급도 빨리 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책 부분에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뭐 방향성과 공급을 하겠다는 의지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다고 보지만 당분간 우리가 보는 건 사실 2, 3년 단기적으로 또 보잖아요. 당분간 2, 3년간의 지금 시장을 멈출 수 있는 공급 대책은 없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주목할 만한, 오를 만한 지역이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주목할 지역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8월 10일 날 서울 8호선이 연장이 됐어요. 지도를 한번 보면은요. 여기가 이제 잠실이고요.
그래서 암사역을 지나서 이 위쪽으로 구리로 넘어가게 됩니다. 구리에만 3개의 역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넘어가게 되면 다산 신도시, 그 다음에 별내까지 연결이 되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하철로 잠실까지 이제 구리에서는 20분 이내에 닿게 되는 거예요. 다산 같은 경우도 20분 이내에 닿는 거기 때문에 특히나 잠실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대체지로 기존에도 구리를 많이 선택했습니다. 구리, 다산 이렇게 선택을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훨씬 더 특히 신혼부부들이나 이제 처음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이 구리나 다산 쪽으로도 많이 갈 것 같아요. 교통 같은 경우는 한 3번 정도 오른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보통은 이제 발표를 했을 때, 그다음 착공할 때, 그다음 개통할 때 이렇게 3단계로 오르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개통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그 편의성이 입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더 편리하다 얘기가 나오면 지금 가격보다 조금 더 오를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구리나 다산이나 사실 이런 곳들은 23년도, 22년도에 우리가 하락장을 맞으면서 가격이 다른 곳들은 엄청 많이 떨어졌는데 이런 곳들은 교통호재가 있어서 사실 가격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떨어지지 않은 상태로 유지하고 있고 다시 개통이 되면서 사람들 문의가 좀 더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구리 같은 경우는 앞으로 조금 더 지켜보면 좋은 이유가요. 구리가 지금까지도 발전을 거의 못한 지역인데다가 신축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뭐 힐스테이트 구리역, 뭐 인창 어반포레 이 정도 있는데 여기 사이가 지금 수택 2구역, 수택 1구역 그 지역들이 여기에 있어서 여기가 이제 또 대규모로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양 수자인이나 이제 힐스테이트 구리역 같은 경우에 이제 입주를 한 단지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10억 정도까지 지금 올라갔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니 구리가 무슨 10억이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8호선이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 신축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보다 조금 더 올라갈 여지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구리 쪽에 또 잠실 쪽에 근무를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런 입지에 또 이제 재개발이라든지 한번 가격대를 비교해보고 재개발이나 뭐 청약이나 이런 것도 고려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신축이 많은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 다산 신도시는 굉장히 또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이를 키우는 분들에게는 또 다산 신도시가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곳인데 다산역 기준으로 다산역 바로 앞에 있지 않더라도 아파트 가격이 어느 정도 계속 이 가격이 유지될 거고요. 조금 더 오를 여지도 충분히 남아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기존에도 살기가 좋았는데 교통이 좋아졌기 때문에 훨씬 더 좋아지는 지역이고 앞으로는 더 편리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향후에는 8호선이 판교까지도 연결이 돼요. 그러면 판교에 일자리 있는 분들이 사실 판교 가격이 아파트 가격이 너무 높잖아요. 그리고 뭐 판교에 있는 분들이 뭐 성남 같은 데 가지 않는 이상 또 성남을 넘어서 구리나 다산까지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예전 같은 경우는 사실 판교에 거주하는 분들은 구리까지 가지 않거든요. 그 주변이나 아니면 아래쪽으로 가는데 나중에 8호선이 연장이 된다고 하면 거주하는 수요들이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인 것 같아요. 가격도 올랐다고 그러지 살 수 있는 아파트는 없는 것 같지, 그래서 포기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내 집 마련은요, 누구나 반포 아파트 좋은 거 알죠. 하지만 모두가 반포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해서 사려고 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내가 갈 수 있는 단지가 어디가 있지, 어디가 있는지를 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여러분만의 보물이 될 수 있는 그런 단지를 선택하는 게 내 집 마련의 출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아파트를 먼저 골라내는 거, 그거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보물단지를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강남 여유지였습니다.